어, 이제 마지막으로 홈에서 알아볼 기능은 이제 의자에 앉았을 때 할 수 있는 기능인데, 제일 먼저 의자에 앉으면은, 어, 파티 편성을 할 수 있거든요. 어, 파티 편성으로 원하는 파티 멤버를 교체할 수 있고, 어, 원래 이제 모자세계 원작 같은 경우에는 파티 멤버가 세 명까지만 가능했는데, 어, 이번 작부터는 네 명까지 가능하네요. 그 다음에, 어, 모자 관리, 어, 모자 관리인데 이거는 이제, 이제 다른 관리인한테 모자를 빼앗으면은, 어, 그 능력치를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. 어, 특전의 확인이고, 첫 번째는, 두 번째는 decoy rank. 이제 빼앗은 세계의 권한을 갖기, 자기가 갖기 때문에 그곳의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건 지금 제 모자니까 이 랭크까지 가능한데 이제 다른 모자를 빼앗으면은, 어, 삼 랭크, 사 랭크 자꾸 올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몹 레벨을 이제 자기가 맘대로 조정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모자의 반환. 이건 뭐냐면 빼앗은 모자를 돌려주는 기능이에요. 어, 왜 돌려주냐면은 좀 더 높은 가치관에서 승리를 하는 것을 도전해보기 위해서 모자를 돌려주고 다시 도전하고 이걸 반복할 수 있거든요. 어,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높은 가치관인 상태에서 쓰러뜨리면은 이게 한계치가 좀 더 높게 풀리는 걸 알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또 보면은, 어, 이제 각자 누구를 쓰러뜨리면은 무슨 능력치가 한계가 풀리는지 적혀 있는데, 어, 라비를 쓰러뜨리면, 어, 라이프가 한계치가 늘어나고, 어, 멜을 쓰러, 쓰러뜨리면 소울의 한계치가 늘어나고, 그 다음에 뭐 힘, 뭐 스피드 이런 능력치는, 어, 제니스를 쓰러뜨리면 올라가는데 이미 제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미 한계가, 어, 뚫려 있다고 하네요, 지금은. 그 다음에 마나는, 어, 나탈리를 쓰러뜨리면은, 어, 해, 해제되고, 그 다음에 데미지 상한은, 어, 시키를 쓰러뜨리면 해제되고, 그 다음에, 어, mastery, 어, mastery 레벨은, 어, 도라를 쓰러뜨리면 해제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도감, 몬스터 도감을 볼 수 있고요. 어, 도감에서, 어, 옆 보면은 이제 몬스터 그림 밑에, 어, 두 번째 보면은 이제 위-, 몬스터가 드-, 나타나는 위치가 나타나 있거든요. 이거 보고 뭐 원하는 몬스터 찾아가서 잡으면 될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요거는 메뉴 그냥 불러오는 거랑 똑같은 기능이라서 어, 굳이 따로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어, 소비품 제작, 소비품 해제, 이제 아이템 제작하고 해체하는 기능이고, 이거는 재료를 만들었다가 아니면 재료를 해체했다가, 그 다음에 이거는 당연히 무기 제작, 무기 해체, 그 다음에 이거는 방어구 제작, 방어구 해체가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이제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기능은 다 보여드렸고, 어, 지금부터는 이제 공략을 해 가시면 되는데, 다른 세계를 공략하시면 되는데, 메뉴 키로 들어가서 맵 이동을 누른 다음에 이제 각자 다른 세계를 공략해서 어, 가치간의 퍼센트를 떨어뜨린 다음에 관리자를 쓰러뜨리면 되겠습니다. 어, 원작 기준으로는 이제 각 세계마다 세 개의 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제 세 번, 각 맵엔 보스가 있고 쓰러뜨리면 다음 맵이 열리는 형식입니다. 어, 그리고 세 번째 맵에는 당연히 관리자가 있고요. 어, 각 맵에는 뭐 숨겨진 장소라든가 뭐 여러 이벤트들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어, 하나하나 찾아가는 것도 재밌습니다. 어, 원작이 이제 원작이랑 좀 바뀌어가지고 이제 숨겨진 이벤트 같은 것도 좀 다를 건데, 어, 그런 거 하나하나 찾아가면 어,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초보자 기준으로는 어, 시간의 세계나 아니면 꿈의 세계부터 클리어하는 게 좋은데, 저는 시간의 세계부터 클리어할게요.